그렇게 된 것이다. 으, 그럴 것이다. 신호기는 본관에게만 있었기 때문에.
긴급 귀환 권한은?
나와 루카스에게 있다. 하지만 우리 소대는 전원이 라이프 코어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다.
뭐라고?
막내 요원만 라이프 코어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빚 때문에.
이거 생각보다 큰일인데.
이게 다 부족한 나 때문에 벌어진 일. 지금 귀관들의 도움이 절실하다. 살해는 어떻게 해서든 할 테니.
확인. 경로 설정합니다.
하, 함장! 이 일은 꼭 몇 배로 쳐서 갚겠다.
경로 설정 완료. 침투함 하강합니다.
저, 저기요. 엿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요.
누구?
아, 나이트메어 수습요원 오웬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직 수습 기간이라 공식적인 외부 작전에는 함께하지 못할 것 같아서요. 그러니 이 라이프 코어 베릴 대장님이 사용하세요. 그래도 될까요, 함장님?
오웬이라고 했는가? 이 은혜 잊지 않겠네.
저희도 이전에 동료를 잃어버렸어서 남일 같지 않네요. 베릴 대장님도 꼭 무사히 동료들을 찾으실 겁니다.
오웬.
침투 지점 확보. 요원 귀환 좌표 설정. 라이프 코어 확인. 침투 승인합니다.
전송 시퀀스 개방. 퍼스트.
레노아, 정상 진입 완료.
미카, 정상 진입 완료했어요.
정의의 울프 소대 베릴! 무사 진입!
몇 년 만에 들었는데 저 브리핑은 역시 적응이 안 되네.
<laughs> 확실히 독특하네요.
중립구역이라고 해도 언제 기습당할지 모른다. 조심하도록.
그러고 보니 여기는 카오스인데도 사람들이 많네요. 그리고 왜인지 다들 허술해 보이고.
강한 몬스터가 많이 없는 것에 비해 쓸만한 자원들이 제법 있어서 그래.
루크! 루카스! 마리벨! 데이지!
저렇게 소리쳐도 괜찮을까요? 너무 눈에 띄는 것 같은데.
별일 없을 거야. 아무도 쉽사리 덤비지 못할걸? 저렇게 보여도 화력으로는 꽤나 이름 있는 울프 소대의 대장이니까.
형, 정신 좀 차려봐.
이젠 다 끝났어. 대장도 사라졌다고. 우리끼리 이곳에서 살아나갈 수 없어.
루카스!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루크!
대장? 일리가 없지. 분명 해적 함선에 잡혀있을 텐데. 나도 붕괴되는 건가? 꼴사납군.
루크! 본관이 지원군을 이끌고 왔다. 루크, 괜찮은 건가?
하, 아슬아슬했다고 대장. 형은 보다시피.
끝났어 모두. 작전은 실패했어. 해적이고 대장이고 다 끝났다고.
마리벨과 데이지는?
미안해, 대장. 다른 신호기를 찾다가 길을 잃고 다들 흩어져 버렸어.
아니다, 루크. 귀관의 잘못은 없다. 마리벨과 데이지는 내가 찾을 테니 루크는 루카스를 데리고 먼저 귀환하도록.
대장 혼자 남아서 둘을 찾겠다는 거야?
본관은 혼자가 아니다, 루크. 퍼스트, 그리고 나이트메어호의 정예들이 함께한다.
맞아요, 루크 씨. 저희가 베릴 씨를 도와 나머지 분들을 데리고 갈게요.
치, 알겠어, 대장. 믿고 있을게.
루, 루크.
어? 보기보다라니 무슨 섭섭한 말인가? 이, 이제 마리벨과 데이지를 찾는 것이다.
어, 큰일이에요. 베릴 씨의 스트레스 수치가.
마리벨! 데이지! 함장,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여러분, 전방에 생체 반응이 감지됩니다. 오백 미터, 사백오십, 삼백 미터, 빠르게 접근 중. 몬스터입니다.
확인. 요원들, 위치로!
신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니 할 수 없네. 아, 빛이여! 신의 축복으로 신께서 명하노니 내 도움이 빛의 정화.
내가 뭐, 야!
써버릴까요? 하나, 둘, 준비 완료! 신께서 명하노니 어라?
착하게.
막았나? 어, 신의 축복으로. 이다!
헛!
써버릴까요? 베로니카에겐 꿈이 있어요!
좋아, 말만 해. 내가 막을게.
이다! 자, 받아라! 자, 받아라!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아니카, 어떡해. 그, 그게...
소개는 나중에 할게. 지금은 탈출이 우선이야. 코가 잔뜩 빨개졌네. 언제부터 울고 있었던 거야?
아니카! 마리벨과 데이지를 잃어버렸다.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고 둘은 퍼스트도 없이 이곳에 남았으니 이젠, 이젠...
아니, 일단 내 얘기를 듣고.
아...
뚝.
음,
둘만 얘기하는 거 보니 루카스랑 루크는 만났나 보네?
그렇다. 다행히 둘은 먼저 만나서 돌려보냈다.
그거 다행이네. 둘을 찾고 있었는데.
그렇다는 건 혹시 마리벨과 데이지를 만났나?
맞아. 다른 임무 중에 우연히 발견했지 뭐야. 그래서 그린 드래곤호로 귀환시키려고 했는데 글쎄, 자꾸 무슨 해적 함선으로 가야 한다는 거야.
그, 그럼 무사하단 말인가?
아, 대장 찾기 전까지는 안 간다고 우겨대는 통에 여기서 조금 떨어진 안전구역으로 보냈어. 신호를 보냈으니.
더 우는 것 같은데?
그러게. <laughs>
이건 기뻐서 우는... 정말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 그렇지. 이쪽은 나이트메어 호의 함장이다. 우리를 위해 이곳까지 함께 와주었지.
아, 퍼스트구나. 나는 아이언레인 소속 버팔로 폭파반의 반장 아니카야. 베릴을 도와줘서 고마워. 그래도 고마운 건 고마운 거지. 아이언레인에 베릴이 없으면 슬퍼할 사람들이 많을 거야. 그럼 또 만나. 마침 퍼스트가 필요한 임무가 있으니까. 조금 비협조적이어서 말이야. 조만간 내가 연락을...
대, 대장!
어, 저기 오네.
마리벨! 데이지!
다시 오실 줄 알았어요. 혼자서 해적들을 소탕하신 건가요?
그, 그게...
여, 역시 대장이세요.
<laughs> 아, 제군들! 보는 눈이 많으니 못다한 이야기는 함선으로 돌아가서 하는 것이다. 함정! 이 은혜는 꼭 몇 배로 돌려주겠다!
지금 은혜 갚는 얘기하는 거 맞지?
이, 이런 때는 악당 같은 대사, 어, 어, 안 떠올라요.